안녕하세요. 온채널 교육센터 이은빈 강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정산 관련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판매사로 활동을 하다 보면은 정산이 언제 들어오고 또는 어떤 방식으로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전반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함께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스마트 스토어는 정산이 주문 종료일을 기준으로 일 영업일째에 정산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구매자가 뭔가 상품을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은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하게 될 거고요. 그 결제 금액이 바로 정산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 물건을 잘 보내주고 구매자가 구매 확정을 하면은 그 다음 영업일에 정산을 받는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일단 영업일 기준이기 때문에 어, 그 주말 포함 아니고요. 그 평일 일반적인 영업일을 기준으로 정산 받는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러면은 구매 확정이 구매자가 언제 눌러주느냐에 따라서 정산이 빨리 되고 늦게 되고가 결정이 되겠죠. 근데 구매 확정은 이제 이것도 구매자마다 좀 다릅니다. 구매 확정을 빨리 눌러주고 빨리빨리 이제 하는 구매자도 있는 반면에 어, 구매 확정을 어떻게 누르는지도 모르는 구매자도 있습니다. 아예 안 누르는 구매자도 있고요. 되게 다양하겠죠. 그래서 구매 확정을 만약에 안 눌러주면은 언제 내 돈을 정산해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문의를 하시는데요. 그럴 때는 자동으로 구매 확정이 되기까지 조금 대기를 해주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기다릴 때 이제 주문건이 배송 추적이 가능한지 또는 불가능한지에 따라서 자동으로 구매 확정되는 소요일이 좀 다르답니다. 일반적으로는 일 번에 해당할 것 같아요. 뭐 택배사 입력하고 송장번호 입력해서 발송 처리를 한 경우라면은 이게 시스템에서 송장번호 넣고 조회하면은 조회가 되잖아요. 그런 거라면은 배송 추적이 가능하니까 배송 완료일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완료일을 기준으로 팔 일째 되는 날에 어, 구매 확정이 되고요. 그럼 그 다음 영업일에 정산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렇지 않고 뭐 직접 전달이나 퀵서비스, 방문 수령 이런 거는 실제로 뭔가 시스템으로 남, 그 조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배송 완료 확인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발송 처리일을 기준으로 이십팔 일째 되는 날에 정산, 그 구매 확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출고지로 설정된 해외 배송 건은 사십오 일째, 그러니까 발송 처리일 기준으로 사십오 일째 되는 날에 구매 확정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제가 아까 그 구매자가 구매 확정을 안 눌러줬을 때의 상황이고요. 만약에 눌러주면은 조금 더 빨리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산과 구매 확정을 알아봤으면은 일단 어, 스마트 스토어의 정산관리에서 정산 내역 또는 상세 여기 메뉴에서 이제 사, 자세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일단은 제가 상세, 상세 메뉴에서는 뭐 수수료나 이런 것까지 상세하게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잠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주문건 중에서 일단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구매자의 성함이 똑같죠? 똑같은데 자세히 보면은 구분이 상품 주문이랑 배송비로 구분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모든 주문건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품 값은 따로, 배송비는 따로 이렇게 두 줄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수수료 있죠. 수수료를 이제 네이버 페이를 이용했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 그 결제 수수료를 내게 되어 있고요. 이 빨간색이 결제 수수료, 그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네이버 쇼핑 연동 수수료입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 상품 주문 값 있잖아요. 상품 값에 대해서는 요, 어, 그 결제 수수료와 쇼핑 연동 수수료 두 가지가 모두 나갈 수가 있고요. 배송비는 쇼핑 연동 수수료는 안 나가고 결제 수수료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정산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게 구분은 따로 되어 있지만 같이 정산이 들어오게 될 거고요. 어, 그래서 결제 수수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각 금액을 클릭을 해보면은 어떻게 수수료가 책정이 됐고 얼마가 빠질 예정인지 이런 게 자세하게 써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배송비에서 결제 수수료가 안 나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송비도 사실 결제를 한 거기 때문에 결제 수수료가 나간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건도 이천오백 원에서 어, 수수료 얼마 빠진 다음에 이천사백 얼마만 이제 정산을 받는다는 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쇼핑, 쇼핑으로 연동된 경우라면은 쇼핑 연동 수수료 이 퍼센트가 나가거든요. 그 퍼센테이지에 맞춰서 금액도 써 있을 거고요. 지금 저는 에스비에이 서울유통센터에서 온라인 판로 지원 사업이라는 걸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쇼핑으로 타고 들어온 건도 그렇지 않은 건도 모두 수수료가 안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표님들이 검색해 보셔가지고 아마 서울 기업이고 뭐 스마트 스토어를 이천십칠 년 오월 이후에 열었어야 되고 뭐 매출이 오억 원이 안 돼야 되고 이런 조건이 있거든요. 맞는 경우에는 신청하셔가지고 저처럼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찾아보시고요. 어쨌든 상품 주문 값과 배송비를 따로 볼 수 있다는 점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를 이제 하면서 정말 정산 관련해서 많이 이제 궁금해하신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발주 발송 관리, 그 판매 관리 메뉴에서 주문건을 봤을 때 여기에 보면은 정산 예정 금액이라는 게 있어요. 이 정산 예정 금액이 좀 아닌 것 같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금액이 적죠? 라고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이거는 실제로 정산을 받는 금액과는 다릅니다. 왜냐면은 여기에는 배송비가 포함이 안 되어 있으니까 어, 금액이 적을 수밖에 없다는 거를 어, 설명을 드리고, 이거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저처럼 정산관리 이 정산 내역 상세에서 확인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정산 금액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수령하는 방법은 계좌로 바로 받거나 충전금이라는 그 예치금 수단으로 해서 그 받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대부분 계좌로 바로 받으시겠죠. 이거는 이제 가입을 할 때 선택을 하셨을 텐데 기억이 안 난다면은 판매자 정보에서 판매자 정보로 기-, 들어가시면은 아래쪽에 정산을 어떻게 받을 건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변경도 가능하고요. 계좌번호 넣은 거를 혹시 변경할 일이 생기면은 여기 정보 변경 신청 메뉴에서 계좌 정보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금 계좌로 하면은 이제 입금 받는 거고, 충전금으로 하는 경우라면은 이제 나중에 충전금 메뉴 정산관리에 충전금 관리 메뉴에서 이 금액을 출금하기를 통해서 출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송금 받을 수가 있으니까 어, 혹시 출, 충전금으로 쌓여 있으면은 출금으로 통해서 이제 필요할 때, 어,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정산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봤는데요. 혹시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